형근아, 뭐 반말하지 말았지. 네 밥 없어. 이봐봐. 밥이 없다. 뭐 밥 주라고? 밥이 없는데? 형근아, 네 밥이 없다. 밥 주라고? 개새끼야. 밥이 없는데? 뭐 털털 비붙다 이거. 밥 주라고? 어. 반말하지 말았지, 개새끼야. <laughs> 배고프다고? 이리 와, 니 나가자. 밥 사러 가자. 밥 사러 가. 그래, 알았어. 밥도 없고, 아, 물은 저기 있고. 어. 밥 주라고? 쫄쫄이 굶자, 이 새끼야, 같이.